미스터 빵.
아,
아깝다, 아깝다. 제가 question을 하나 해볼게요. 챕터 1.
챕터 1.
안녕하세요.
까꿍? 오.
이야.
4시네요, 4시.
예, 동서남북 깍꿍이라고 제가 새로 개발했어요. 빵.
빵 먹고 싶어?
빵.
갑자기 왜 빵이야? 빵.
빵.
브레드.
나는 재현이 성대모사를 그만할 생각이 없.
재현이 성대모사.
오.
우와. 우와. 재현이 성대모사를 일단 재현이 성대모사를 팬분들이 많이 시켜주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봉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똑같은데, 똑같은데?
순간이 선명해 미싱.
자, 그럼 질문에 대답을 하겠습니다. 재현이 성대모사를 그만할 생각이 있다.
근데 아직 검사예요, 검사. 아직 검사야.
과연 검사라니까요. 아, 아픈 소리가 안 나요.
있다.
오. 또 재현이를 너무 많이 놀렸기 때문에.
아, 그죠.
네.
그만 좀 놀릴 때 됐어.
또 새로운 놀림거리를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아, 너무 진부해.
아, 재현이의 또 버릇이 하나 있어요. 춤출 때 재현이만의 버릇이라고 해야 되나? 재현이가 뭐 이렇게 힘을 팍 주는 이런 게 있으면 항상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 훅 이렇게 하는 춤이 있었는데 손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손가락이 이렇게 훅 훅. 그 직캠 보실 때 손가락 잘 보시면 돼요. 이러고 있어요. 훅.
긴장할 때.
보민이가 가장 무서워하는 거.
가장 무서워하는 거. 가장 무서워하는 거. 뭐라고요?
재현 씨.
아, 안녕하세요. 네, 골든차일드 봉블리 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현 씨. 일단 제가 큐피트 화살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우리 때를 우려먹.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내 사랑을 받아. 받아줘.
아, 네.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오늘 골드니스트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 공공신공 <laughs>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I love you 봉봉.
잘한다. 잘한다.
또 애교도 잘하시지만.
재현이가 고기도 너무 먹고 싶댔거든요. 부수자 부수자를 샀거든요. 진짜 잠시만 들어주세요. 어차피 필요하면 쓸 거예요. 고기가 길면 어떻게 먹으면 되지?
진짜
이런 똑똑한 녀석. 제 지갑 안에 넣어둘 거예요. 부셔부셔 쏘습니다.
와, 진짜. 진짜 나빴다.
개어렵고. 자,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작가님, 전 첫 번째는 저 약간 파워 플러스 애교로 가고 싶은데.
파워 플러스 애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알겠어. 일단 마음껏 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알겠습니다. 골드니스 일어나야지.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연습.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우리 골드니스 일어나야지. 일어나자. 일어나야죠. 일어나. 일어나라고. 좀 일어나자. 일어나! 일어나!
나쁘지 않아. 근데 내 생각에 조금 더 감정을 넣어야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아요? 좀 알려주세요.
처음에는 애교 있게 했다가 좀 사랑스럽게 갔다가 이제 깨우는 거야.
네. 네네.
완전히 제대로 깨우는 거야.
우리 골드니스 일어나야지. 일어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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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아니, 요구사항이 굉장히 많네요, 작가님.
G가 조금 애매했어.
아, 알겠습니다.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지.
알겠습니다.
지에서 조금 더 감정을 넣어봐.
일어나야지.
오케이.
일어나야지.
자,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보고 해보자.
네. 아!
아니지. 조금 더 영혼을 담으란 말이야. 아! 알겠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그래, 좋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어. 처음 애교 있게.
네.
잘해보자.
네. 우리 골드니스 일어나야지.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
<laughs> 괜찮아, 좋아.
나쁘지 않아요?
좋아. 자, 이제는 조금 남자친구 버전으로. 뭔지 알겠어?
아, 알겠습니다. 우리 니스 잘 잤나? 이제 좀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벌써 늦었어. 빨리 오빠 만나러 와야지. 빨리 일어나자, 우리 애기.
괜찮은데.
네.
조금 더
그 미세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게 피식 갔다가 이게 팍 내려가는 그 느낌 알겠지?
네. 알죠, 알죠, 알죠.
그 느낌 있어야 돼. 너가 일단 밥은 해본 적 있어?
밥 해본 적 없죠.
없어?
네.
그러면 너가 그 밥을 하는 상상을 하는 거야.
네.
그 스팸을 탁 했어.
네.
그 기름 막 튀고 하는데 그거 너가 다 맞으면서 이거 얘 깨워가지고 먹여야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지?
네. 일어나서 맛있는 밥 먹고 얼른 힘내자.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해줄 말이 있는데 내가 정말 정말 사랑한다.
괜찮아. 딱 좋은 것 같아.
좋나요?
자, 이거는 그냥 하나만 있는 게 조금 더 느낌 있을 것 같아서 Left Right 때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네. 아, 진짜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는 또 어떤 버전?
이제 좀 약간 달달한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달달한 버전.
네.
알겠어.
It's the most beautiful time of the year. Lights fill the sky, spreading so much cheer. 골드니스 여러분. 죄송합니다. 왜 이러죠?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자, 물 한번 마시고.
저 갑자기, 네.
자, 할 때 고개를 조금 더 이렇게 당기면서 해보자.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네.
그래.
이제는 아침밥 먹고 일어날 시간. 까꿍, 까꿍, 까꿍.
너 목소리가 살짝 되게 좀 남자답고 좀 밤에 듣기 좋은 목소리잖아.
네네.
까꿍! 이렇게 되잖아. 여기서 조금 더 바람을 넣어. 까꿍!
아, 그냥 제 목소리대로, 그냥 제 그대로를 보여.
너 그대로 하면 돼. 내가 널 지금 따라하는 거니까. 일단 느낌대로 가자.
네, 알겠습니다.
눈은 꼭 감아야 돼. 감고 턱 당기고.
눈 감고 턱 당기고.
성대 접지 잘 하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 해볼게.
네. 까꿍, 까꿍, 까꿍.
좋아. 그런 도전 좋아.
이런 도전 좋죠.
좋아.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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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좋아.
나쁘지 않죠?
괜찮아, 괜찮아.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제가 모닝콜을 직접 완성을 시켰는데요. 또 이렇게 지범이가 또 지혜가 아주 잘 봐줘가지고 제가 또 잘 뽑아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Pump It Up. Pump It Up에 재현이 드는 거.
펌피러. 재현이가 누굽니까? 재현이가 누굽니까?